AI가 KPOP 그룹까지 만들었다고요? 세상 어디에도 없던 비주얼. 지금 소개합니다. 가상의 그룹 루미나 and 노빅스. 먼저 등장한 빛나는 그녀들 걸그룹 루미나. 비주얼 담당 아리. 청순한 얼굴에 도시미까지 이 조합 반칙이죠. 말수는 적지만 눈빛으로 다 설명하는 그 사람 아리. 댄스 담당 나야. 댄스는 나야 나야. 스트리트 감성 박력 댄스 폭격기 나야 등장. 연기 담당 세라. 사극도 학원물도 좀비물도 오케이. 눈빛 하나로 드라마 찍는 연기 천재 세라. 분위기 메이커 루루. 예능 한 줄기 빛. 말하면 빵빵 터지고 웃으면 귀여움 터지는 루루. 보컬 담당 미온. 목소리에서 꿀이 떨어진다. 감미로운 음색 요정 미온의 등장. 자, 이제는 강렬하게 무대를 찢는 보이그룹 노빅스. 비주얼 담당 제이든. 조각상이 탈출했습니다. 무심한 눈빛 속 꿀 떨어지는 미소 제이든. 댄스 담당 레온. 춤출 때는 냉미남, 평소엔 말없다기엔 잘생김이 말하네. 무대 위 다크 히어로 레온. 연기 담당 민. 웹드라마 주인공 스타일 그 자체. 따뜻한 눈빛과 부드러운 미소 민, 넌 그냥 드라마야. 분위기 메이커 루크. 민트머리의 텐션까지 이백 퍼센트. 예능은 루크에게 맡기세요. 보컬 담당 케인. 겨울 감성 보이스 무대 몰입력 만렙. 노래 부를 땐 눈빛이 반칙 케인입니다. 여러분, AI가 만든 걸그룹 루미나, 보이그룹 노빅스 어떠셨나요? 현실 세계에 나와도 인기 많겠죠? 여러분들은 어떤 멤버가 마음에 드시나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